힘과 결심 약하여 늘 깨어지기 쉬우니 주 이름으로 구원해 날 받으소서. 내 모습 이대로 주 받으소서. 날 위해 돌아가신 주 날 받으소서. 내 주님 서신 발 앞에 나 꿇어 엎드렸으니 그 크신 역사 이루게 날 받아주소서. 내 모습 이대로 주 받아주소서. 날 위해 돌아가신 주 날 받아주소서. 아멘. 2025년 8월 13일 여기는 부르신 교회입니다. 하나님의 말씀 누가복음 18장입니다. 누가복음 18장 말씀을 저와 한 절씩 교독하시겠습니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항상 기도하고 낙심하지 말아야 할 것을 비유로 말씀하여
이르시되 어떤 도시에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고 사람을 무시하는 한 재판장이 있는데
그 도시에 한 과부가 있어 자주 그에게 가서 내 원수에 대한 나의 원한을 풀어주소서 하되
그가 얼마 동안 듣지 아니하다가 후에 속으로 생각하되 내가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고 사람을 무시하나
이 과부가 나를 번거롭게 하니 내가 그 원한을 풀어주리라. 그렇지 않으면 늘 와서 나를 괴롭게 하리라 하였느니라.
주께서 또 이르시되 불의한 재판장이 말한 것을 들으라.
하물며 하나님께서 그 밤낮 부르짖는 택하신 자들의 원한을 풀어주지 아니하시겠느냐? 그들에게 오래 참으시겠느냐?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속히 그 원한을 풀어주시리라. 그러나 인자가 올 때에 세상에서 믿음을 보겠느냐 하시니라.
또 자기를 의롭다고 믿고 다른 사람을 멸시하는 자들에게 이 비유로 말씀하시되
두 사람이 기도하러 성전에 올라가니 하나는 바리새인이요 하나는 세리라.
바리새인은 서서 따로 기도하여 이르되 하나님이여, 나는 다른 사람들 곧 토색, 불의, 간음을 하는 자들과 같지 아니하고 이 세리와도 같지 아니함을 감사하나이다.
나는 일회에 두 번씩 금식하고 또 소득의 십일조를 드리나이다.
세리는 멀리 서서 감히 눈을 들어 하늘을 쳐다보지도 못하고 다만 가슴을 치며 이르되 하나님이여, 불쌍히 여기소서. 나는 죄인이로소이다 하였느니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에 저 바리새인이 아니고 이 사람이 의롭다 하심을 받고 그의 집으로 내려갔느니라. 무릇 자기를 높이는 자는 낮아지고 자기를 낮추는 자는 높아지리라 하시니라.
사람들이 예수께서 만져주심을 바라고 자기 어린 아기를 데리고 오매 제자들이 보고 꾸짖거늘
예수께서 그 어린아이들을 불러 가까이 하시고 이르시되 어린아이들이 내게 오는 것을 용납하고 금하지 말라. 하나님의 나라가 이런 자의 것이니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누구든지 하나님의 나라를 어린아이와 같이 받아들이지 않는 자는 결단코 거기 들어가지 못하리라 하시니라.
어떤 관리가 물어 이르되 선한 선생님이여, 내가 무엇을 하여야 영생을 얻으리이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가 어찌하여 나를 선하다 일컫느냐? 하나님 한 분 외에는 선한 이가 없느니라.
네가 계명을 아나니 간음하지 말라, 살인하지 말라, 도둑질하지 말라, 거짓 증언하지 말라, 네 부모를 공경하라 하였느니라.
여짜오되 이것은 내가 어려서부터 다 지키었나이다.
예수께서 이 말을 들으시고 이르시되 네가 아직도 한 가지 부족한 것이 있으니 네가 있는 것을 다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나눠주라. 그리하면 하늘에서 네게 보화가 있으리라. 그리고 와서 나를 따르라 하시니
그 사람이 큰 부자이므로 이 말씀을 듣고 심히 근심하더라.
예수께서 그를 보시고 이르시되 재물이 있는 자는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기가 얼마나 어려운지.
낙타가 바늘귀로 들어가는 것이 부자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는 것보다 쉬우니라 하시니
듣는 자들이 이르되 그런즉 누가 구원을 얻을 수 있나이까?
이르시되 무릇 사람이 할 수 없는 것을 하나님은 하실 수 있느니라.
베드로가 여짜오되 보옵소서, 우리가 우리의 것을 다 버리고 주를 따랐나이다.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 집이나 아내나 형제나 부모나 자녀를 버린 자는
현세에 여러 배를 받고 내세에 영생을 받지 못할 자가 없느니라 하시니라.
예수께서 12 제자를 데리시고 이르시되 보라, 우리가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노니 선지자들을 통하여 기록된 모든 것이 인자에게 응하리라.
인자가 이방인들에게 넘겨져 희롱을 당하고 능욕을 당하고 침뱉음을 당하겠으며
그들은 채찍질하고 그를 죽일 것이나 그는 3일 만에 살아나리라 하시되
제자들이 이것을 하나도 깨닫지 못하였으니 그 말씀이 감추어졌으므로 그들이 그 이르신 바를 알지 못하였더라.
여리고에 가까이 가셨을 때 한 맹인이 길가에 앉아 구걸하다가
무리가 지나감을 듣고 이 무슨 일이냐고 물은대
그들이 나사렛 예수께서 지나가신다 하니
맹인이 외쳐 이르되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하거늘
앞서가는 자들이 그를 꾸짖어 잠잠하라 하되 그가 더욱 크게 소리질러 다윗의 자손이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하는지라.
예수께서 머물러 서서 명하여 데려오라 하셨더니 그가 가까이 오매 물어 이르시되
네게 무엇을 하여 주기를 원하느냐? 이르되 주여 보기를 원하나이다.
예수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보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하시매 곧 보게 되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예수를 따르니 백성이 하나님을 찬양하니라.
함께 읽습니다. 곧 보게 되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예수를 따르니 백성이 다 이를 보고 하나님을 찬양하니라. 아멘. 누가복음 18장입니다. 누가복음 18장에는 처음에 기도, 강권하는 기도하는 과부가 나오고요. 그 다음에 바리새인과 세리, 의롭다고 한 바리새인, 그리고 하나님 앞에 자기의 죄인됨, 부끄러움을 고백하는 세리가 나오고, 그 다음에 어린 아기들이 나옵니다. 그리고 부자 관리, 그래서 천국 다 바늘구멍 요 말씀 나오고요. 그리고 이 마지막에 맹인을 고치시는 것까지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그 중간에 예수님의 죽음과 부활 예언이 또 한 번 더 있고요. 여기서 이 전체 말씀을 쭉 볼 때 우리가 놓치지 아니해야 되는 것이 27절입니다. 이르시되 무릇 사람이 할 수 없는 것은 하나님은 하실 수 있느니라. 사람들이 살아가면서 점점 느끼는 게 있습니다. 아, 내가 할 수 있는 게 있고 못하는 게 있고 안 하는 게 있구나. 이게 이제 자기를 알아가는 거잖아요. 이게 처음에 모를 때는, 못 모를 때는 자기가 다 할 수 있다고 착각을 합니다. 그런데 아, 이건 내가 못하는 거구나. 아, 이건 내가 싫어하고 안 하는 거구나. 그런데 이 문제가 있습니다. 성경에서 얘기하는 거는 거기에다가 자기를 너무 가두지 말라는 거예요. 그리고 네가 지금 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 거, 그것마저도 착각이라는 거 깨달으라는 것입니다. 지금 여기 나와 있던 이 바리새인, 또 부자, 이 사람들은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어느 정도 자신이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투자를 많이 한 사람들입니다. 보이지 않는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자기들 딴에는 투자를 많이 한다고 생각했는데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은 너희는 보이지 않는 것에 투자한 게 아니다. 보이는 것에만 이미 투자한 사람들이고, 그리고 너희는 니들이 구원을 갖고 있다고 생각하는데 그거 사람이 할 수 있는 거 아니다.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는 걸 왜 네가 하겠다고 착각을 하고 있느냐. 그러니까 여기에 오히려 연약한 전제로 나온 과부, 그 다음에 세리, 또 어린 아기, 이런 사람들은 이게 능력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당연히 할 수 없다. 우리는 하나님 나라를 갈 자격도 없고 능력도 없고 어떻게 하는지도 모르겠어 라고 하는 사람들인데, 그 마음으로 하나님 나라를 붙잡는 사람들이 천국을 갖는다는 것을 가르쳐 주십니다. 그러면서 마지막에 보면은 이 소경이 나옵니다. 이 맹인이 나오는데 이 사람은 그냥 지나가는 별거 없는 사람인데도 이 사람이 하나님 나라를 예수님께 구하는 것처럼 내가 보기를 원합니다. 보기를 원합니다. 했더니 예수님께서 고쳐주시면서 이 모든 권세, 일을 하실 수 있는 그리고 일을 해내시는 능력이 하나님께 있음을 보여주십니다. 우리가 그렇습니다. 자꾸 그냥 이대로 살다 죽겠다. 나 하고 싶은 거 할 수 있고 못하는 건 안 하면 된다. 이렇게 생각하고 뭐 소확행 이런 얘기나 하고 있고 하는데 잘 생각을 해야 됩니다. 구원은 우리에게 속한 것이 아니고요. 하나님께 속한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붙잡았다고 생각하는 소확행도 사실은 내 것이 아닌 경우가 더 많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 땅에서 원하시는 것은 우리가 반드시 또 해낼 수 있습니다. 남들이 뭐라 해도 하나님 뜻이면 하나님 붙잡고 있는 우리는 해낼 수 있습니다. 이것을 믿기 때문에 오늘도 우리가 기도하며 축복하며 나아갑니다. 함께 기도하는 시간 갖겠습니다.